이 정수기가 정말 좋은 건 분유 탈 때 정말 좋아요. 아기 분유 적정 온도가 사십 도라서 이것만 있으면 분유를 빨리 탈 수 있어요. 여기 온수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온도 체크하시고 눌러주시면 따뜻한 물이 나와요. 물 끓이고 식히는 시간을 줄여줘서 그만큼 더 쉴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돌아가요. 아마 좀 다양한 주방 구조에 맞게 사용하라고 디자인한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셀프 케어라고 되어 있어서 가끔 자동으로 청소가 돼요. 저희는 이걸 렌탈로 했거든요. 처음엔 정수기만 하려고 했는데 공기청정기도 같이 하면 할인해준다 그래서 그것까지만 하려다가 건조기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laughs> 같이 하고 있는데 할부의 노예가 됐어요. 여러분들은 필요한 것만 구매하세요.